할 때 이재명 후보의 말을 도대체 어디에 준거점을 두고 토론회를 해야 되냐?
만약에 그렇다면 토론을 해서 왜 그렇게 거짓말을 하느냐, 당신 그것은 잘못됐다, 이렇게 지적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지금 어차피 가장 유력한 민주당, 국민의힘 양당, 거대 양당의 대선 후보인데 그 대선 후보하고는 못하고 다른 토론회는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조금 납득이 안 되는데요.
기다려 보세요.
뭘 기다려요?
토론회를.
아니 지금
그러니까 이제 후보께서 지금 그러니까 제,
이재명 후보하고 토론은 안 하겠다는 그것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거예요.
아니 하실 거예요.
방금 안 한다면서요.
아니 하신다니까요. 토론회는 하는데 법정 토론.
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날씨가 춥습니다. 모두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음, 앞에 김경진이가 그 엠비엔에서 오후 여섯 시, 일곱 시인가 여섯 시부터 방송하는 뭐 뉴스와이드라는 게 있는데요. 그 앵커가 괜찮아요, 제가 보면은. 그리고 거기 나오는 패널들이 어, 좌우, 여야, 공이 그래도 합리적인 애들만 그 출연시킵니다. 좀 그 한 놈은 좀 꼴통이 있어. 좌파 그런 꼴통이 있는데 맨날 그 이상한 말이라고 웃어대는 한 놈이 있는데 그 나머지들은 괜찮아요. 어, 그 영상을 붙였죠. 어, 윤석열은 토론을 해야 돼요. 이건 보수, 진보, 우파, 좌파를 따지는 게 아니라 토론은 민주주의의 꽃입니다. 꽃. 토론을 안 하고 대통령 후보가 되겠다는 윤석열은 지금부터 또 지지율이 떨어질 겁니다. 그거 하나 하고, 어, 제가 요새 이준석의 그 선대위장을 던져버리고 하는 과정에서 지난 이십 일인가 이십 일을 던졌죠. 벌써 일주일이 넘었는데 그 문제를 요새 많이 다루고 있는데, 그거 말고 어, 제가 보는 이 대선 판세의 현상이 윤석열은 모든 전선이 무너졌어요. 김종인 씨 가지고는 안 돼요. 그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대선 전후 대선의 중심엔 이준석이가 있다고 항상 말씀드렸어요. 그 틀딱과 틀니들과 그 쓰레기 자유우파 유튜브를 보는 것들은 무슨 말인지도 못 알아들어. 어? 고고티비를 꾸준히 시청하시는 분들은 정치 판세를 잃는 것을 조금이라도 필부인 고고티비한테 도움을 받으시고 아마 조금씩은 배울 거예요. 고고티비는 평생을 보수로 살아온 사람이에요. 보수가 개혁되지 않으면 안 된다. 우리가 완력으로, 그죠? 쉽게 말해서 쿠데타, 군부 세력에 의해서 정권을 가진 게 한 이십오 년 돼요.
박정희하고 전두환. 그 다음부터는 어 쉽게 말해서 김영삼의 문민정부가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세상이 바뀐 이 격동의 어, 삼십 년을 이 틀땅 유튜버들만 몰라. 그냥 박근혜만 빨고 어? 유승민이나 이준석이나 김종인 씨 같은 보수를 개혁하자는 사람을 죽이면서 돈을 빨고 이 현실을 보면서 기가 찹니다. 저는. 고고티비가 말씀드렸지만은 윤석열의 정권 획득과 이준석의 생존, 누구를 택할 것이냐 하면은 고고티비는 이준석을 택합니다. 정치는 바뀌어야 되며 세대는 교체해야 되며 정치는 교체가 돼야 됩니다. 어? 밀려오는 밀을, 밀려오는 물을 앞에서 밑에서 막을 수 있는 썩은 물은 없는 것입니다. 썩은 물은 언젠가는 동해바다로 나가서 섞여져야 돼요. 남의 바다로 가든지. 그런데 어, 한 보름 동안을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어, 제가 김건희 사태가 나오면서 이, 이, 그 윤석열의 지지율은 폭락을 할 것이고 급락을 할 것이고, 이준석 사태를 맞이하면서 또 급락을 할 것이고, 또 이번 연말 연초에 모든 언론과 모든 신문들이 공중파와 모든 지상파, 지상파와 그 다음에 신문, 종이신문들이 여론조사를 발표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윤석열의 지지율은 폭락을 하고 있을 거예요. 내년 일월 일일 날 모든 도화 언론들이 발표하는 거 보면은. 제가 한 보름 동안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윤석열은 모든 전선이 무너졌어요. 쉽게 말해서 어, 대선 선거라는 것은 구도, 구도, 조직, 바람, 인물 이런 거죠. 구도는 완전히 무너졌어요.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 이준석의 당대표 당선과 윤석열의 그 당선, 그러니까 당, 당 후보 경선에서 이길 때 문재인이 지, 문재인을 치고자 하는 정권교체 욕망이 오십오 퍼센트였고 윤석열의 지지율이 사십 퍼센트를 꺾였고 국힘의 지지율이 사십이, 삼 퍼센트까지 갔어요. 응? 지금 문재인의 정권 교, 문재인 정권을 교체하자, 교체하자는 국민 여론은 거의 정권 교체율과 정권 재창출론이 거의 비슷하게 가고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어, 국힘의 지지율은, 어, 이십팔 일 날 발표한 그 리얼미터 조사에 따르면은 민주당이 국힘의 지지율보다 삼 퍼센트를 앞서가기 시작하고, 그렇죠? 그 다음에 윤석열의 지지율은 이십칠 퍼센트까지 떨어졌고, 국민 세 명 중에 한 명이 윤석열을 싫어한다. 구도가 완전히 무너졌어요. 그 다음에 조직, 조직도, 어, 윤석열 쪽에서 보면은 당 장악을 갖다가 꼴통들, 꼰숭일들, 우파 유튜버 쓰레기들로 윤핵관들이 장악을 하면서 조직도 무너져 버렸어요. 이준석이가 거기서 빠져나오면 아무 일도 못해요. 그 다음에 바람. 바람은 일어날 게 전혀 없어요. 앞으로. 모든 사람이 윤석열의 행태를 파악하고 윤석열이 무능하고 무지하다. 그 다음에 이재명을 칭찬하는 게 아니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모든 문제는 국힘에 있었다. 육 개월 전부터 고고티비가 피토하게 이야기했어요. 모든 문제는 국힘에 있고 모든 그 대선 중심에는 이준석이가 있다. 그걸 건드리면은 국힘을 개혁하지 않고 이준석을 건드리면 날아간다고 내가 너무나 많은 경고성 영상을 찍었어요. 음? 바람은 앞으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김종인 씨가 지금 노구를 이끌고 어? 공정경제를 들고 나왔죠. 그거 윤석열한테는 안 맞아요. 윤석열이는 공정과 상식이 무너졌어요. 정의가 무너졌어요. 김종인 씨가 말하기를 그럼 윤석열이가 대통령이 되고 장점이 뭐냐 하면은 이십팔 일까지도 티비 인터뷰를 하면서 나 그분이 불쌍해 요새 와서는. 응? 윤석열이가 문재인의 비공정과 불공정의, 불공정과 비정의에 대해서 그게 저항했으므로 윤석열의 아이콘은 공정과 정의다 하는데 그거 무너졌어요. 안 돼요. 바람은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이기더라도 간신히 이기는데 저는 질이라고 봐요. 이렇게 가다가는. 그 다음에 뭐까지 설명했지? 인물 문제. 인물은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재명이란 놈이나 윤석열이란 놈이나 도끼 개깽이야. 응? 이재명은 그래도 민주당 세력을 갖다가 다 통합을 시켰죠. 그죠? 이낙연이도 붙었고 정세균이도 붙었고 그 다음에 이재명이는 민주당 좌파 진보를 발판으로 해서 정권을 재창출하며 좌파 진보를 그대로 갖고 가겠다는 거죠. 근데 윤석열 같은 경우는 이게 택도 없는 뭐 정치개혁을 한다면서 국힘은 없어져야 할 땅이라고 전번에 경선기간에 말했죠. 유승민과 홍준표가 공격하니까. 그리고 근래에 와서는 말하는 게 부득이 민주당에 갈 수 없어 국힘에 들어왔다. 그리고 김한길과 김한길의 좌파 세력과 사회주의 건설, 쉽게 말해서 신당 창당의 계획이 기획이 되고 있다. 그거는 팩트예요. 신당 창당 기획은 제가 듣는 이야기도 제가 그 신문 보고 안, 안 보고 정치권에 있는 애한테 들어도 신당 창당은 팩트예요. 지금 윤석열이가 보수를 없애버리겠다. 응? 중도 좌파 정권을 세우겠다는 게 윤석열이의 계획이에요. 그러게 인물도 지금 무너졌어요. 그럼 어떤 보수가 고고티비 같은 개혁보수가 평생을 보수로 살아온 사람이 윤석열을 지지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죠? 애써서 대통령 만들어 놓으면은 저게 중도 좌파 정권을 하고 민주당에 협잡해가지고 정권을 세우겠다는 미쳤어? 그런 거를 갖다가 고고티비가 지원을 하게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요, 그, 뭐 구도, 조직, 바람, 인물 이런 게 다 무너졌어. 그 전선이 다 무너졌고 콘텐츠에서 다 무너지고 있어요. 윤석열이가 정책을 아무리 내도 국민들한테 먹히지 않아요. 응? 김건희 건도 있고 이준석 건도 있고 구태 세력이기 때문에 먹히질 않아요. 그러면 뭐가, 제가 왜 전선이 무너졌다 그러냐. 고고TV 같은 경우 새벽 두 시, 세 시에 자요. 어? 그리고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납니다. 그런데 뉴스 같은 것들 또는 잡지 같은 것들 또는 그 티비 종편에 나오는 그런 쓰레기 평론가들 말고 진짜 평론가가 한 두세 명은 있어요, 우리나라에. 응? 그 정치 컨설턴트 하는 애들이. 그걸 다 보면은 전선이 모든 게 무너진다. 응? 윤석열만 모른다. 윤석열을 따라다니는 대깨원들과 틀리 틀딱만 모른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저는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드렸다시피 현상과 직관을 봐요. 현상이라는 것은 지금 사회가 또는 세대가 문화가 어떻게 움직이는가를 보고 경험, 직관이라는 것은 과거의 경험부터 갖고 오는 게 직관이에요. 촉하고 달라요. 그래서 그 뭐 토론 같은 것도 보면은 쉽게 말해서 티비조선, 뭐 엠비엔, 채널에이, 뭐, 어, 더 라이브, 또 그 뭐 심야 토론, 백분 토론도 녹화해놨다가 봐요. 아이피티비로. 그리고 제가 유튜브 방송을 하는 관계로 그 쓰레기 자유우파들의 또 간혹 가서 보고, 또 좌파 유튜브들도 간혹 가다 보고, 또 좌파 우파가 아니라 진보 보수층인 저 젊은 세대들, 뭐 젊은 세대라면 삼십 대부터 오십 대까지, 오십 대 초까지 그 민주당에서 열린우리당에서 나온 애, 국힘에서 나온 애들을 보면은 그 토론하는 걸 보면은 전선이 앞에서 다 무너지고 있어요. 어? 진보나 애들이 나오고, 쉽게 말해서 거기 나온 애들 이름은 내 기억이 안 나는데 몇 놈이 계속 나와요. 이쪽에서는 천하람이 같은 애가 나가고, 천하람 빼면 없어. 그리고 장성철이라는 애가 나가고 이렇게 되죠. 그 토론하고 그 배틀을 하는 거 보면은 논리가 이쪽에서 다 딸려요, 지금. 윤석열을 변호하고 국힘을 변호하는 애들이. 어? 쉽게 말해서 입에서 선동해서 다 무너지고 있어, 윤석열이는. 그리고 윤핵관이라는 애들 김용남이라든가 또는 그 티비 조선에 자주 나오는 그 최영형묵이라든가, 어? 또 누구야 그놈아 그거. 있죠. 왜 그 문화일보 논설위원, 어? 갑자기 생 이현종이라든가 이런 놈들이 그 젊은 좌파 애들, 진보층 애들이 민주당 애들하고 토론 배틀 자체가 안 돼, 걔네들은. 그리고 국힘에서 나오는 뭐 정미경이라든가 또는 윤핵관들 간혹가다 있어요. 또는 그, 어? 뱀의 혀를 가진 김재원 같은 애들이 나오면 나올수록 어? 국민들은 반감을 가지고 혐오적으로 바라보고 있어요. 저 시중에 나오는 박스에 나오는 티비 토론 같은 거 그런 데를 보면은 응? 입에서 선동에서 다 무너지고 있어요. 전선이 내가 볼 적에. 응? 그건 국민들이 만드는 거예요. 응? 어떤 형태냐면은 국힘이 지금 가는 거 보면은 그 국힘이 토론에 나오는 애들 와서 그냥 웃는 것도 걔는 어설퍼. 자연스럽지가 않아. 그 다음에 무조건 이재명과 윤석열 공격하는 거, 아니 이재명하고 문재인의 실책을 공격하는데 그거 가지고 되는 게 아니에요. 국민들이 원하는 근본적인 문제를 그럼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너희들이 철학과 사상과 어? 사회 생활적 이념이, 뭐, 이념이 뭐냐 하는 걸 지금 국민이 묻는 거예요. 대선판에서는. 응? 그거를 답을 않고 국힘 쪽에서 나오는 이 떨거지 평론하는 애널들은 보면은, 애널이 아니고 패널. 패널들이 보면은 좌파 진영의 이론적인 논리, 그 뭐 궤변도 있죠. 그걸 하나도 못 깨. 그러니까 억지 웃음만 나와. 어? 거기 뭐 누구 있죠? 김건식이 같은 놈도 자주 나오던데 걔도 다 무너져. 진보층 좌파 애들하고 그 토론이 나오면은. 걔네들이 유튜브도 하죠. 유튜버도 지금 쑥밭이 되고 있어. 내가 볼 적에. 자유우파 틀니들을 따라다니는, 자유우파 틀니들이 따라다니는 그 자유우파 쓰레기 유튜버 가지고는 절대 좌파의 그 공격과 논리를 갖다가 따라잡을 수가 없게 됐다. 그러니까 강용석 같은 놈이 이준석의 성상납건을 터뜨리고 어그로를 끌면서 돈을 버는 그런 거, 그걸 갖다가 유튜브가 또 받아가지고 어? 신의 한수도 받고 이봉규도 받고 이 뭐, 뭐, 뭐 진성호도 받고 다른 분들 다 받아가지고 이준석 죽이게 들어가는데 다 무너지고 있어요. 기가 찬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응? 자유한국당, 자한당 시절보다 더 못한 형편이 돼 있어요. 윤핵관들과 윤캠프는 진다. 이대로 가면 진다. 이준석까지, 이준석이 장악이 안 되면 져요. 이준석이 장악을 안 하면은. 그 다음에 김종인 씨는 안 돼요. 지금. 너무 나이가 드셔가지고 너무 힘들어 하시더라고. 어? 김종인 씨가 공정경제를 떨리고 윤석열의 공정과 정의를 던졌죠. 그죠? 던진 거예요. 윤석열 대선 아젠다를 던졌어요. 안 돼요. 윤석열 때문에 안 돼요. 그거는. 자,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그 맨 앞에 영상 붙인 것 같이. 그럼 지금 어, 저 같은 경우도 어, 누구야? 그 이재명이가 약 한 달 전부터 토론하자. 이제 윤석열이가 어? 십일월 오일 날, 십이월 오일인가요? 십일월 오일 날 됐죠? 십일월 오일. 그 이후로 토론하자. 우리 후보끼리 토론하자 하는데 윤석열이가 계속 피했죠. 피했는데 요새 와서 윤석열이가 뭐라 그러냐. 기분 나쁘다. 솔직히 기분 나쁘다. 유, 이재명은 완벽한 범죄자 아닌가? 그죠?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말 바꾸는 요술가 아닌가? 어? 대장동 특검도 안 밟지 않은가? 나는 부산저축은행도 조사하라. 어? 고발 사주도 조사하라고 특검을 다 던졌다. 근데 안 받는 거 아닌가? 어? 저 믿지 못하는 사람하고 중범죄자, 저 이재명을 중범죄자라 그러고, 어? 맨날 변명이나 하는 이런 거, 이런 사람하고 나는 토론을 하라는 게 화가 난다. 아주 큰 소리로 막 기자한테 대들죠. 윤석열이가. 여기서 또 윤석열이 한번 날아가는 순간이에요. 이거를 김종인 씨가 이준석이가 윤석열을 커버하기 위해서 억지로 정치 초년생이니, 어? 여의도 문법, 즉 정치적인 언어를 구사하지 못한 게 있으니 이해해야 한다 그러지만 그렇지 않아요. 정치적인 언어도 구사하지 못하는 사람이 왜 대통령이 나왔냐는 것을 국민이 묻는 거예요, 지금. 근본적인 문제는 이런 데 있는 거예요. 어? 이준석이가 튕겨나간 것도 그런 거고, 어? 김건희 거는 큰 문제가 없다니까요. 그 다음에 그러면은, 음? 지금 이거 윤석열이가 말하는 게 세 가지 조건을 걸죠. 어제 오늘 계속 나오는 거 보면, 어? 윤, 이재명이 특검을 받아라. 어? 그럼 토론하겠다. 그리고 이재명이가 말이지, 네가 갖고 있는 대장동 의혹, 네가 갖고 있는 뭐, 그거 뭐야 또, 어? 네가 갖고 있는 국민이 의심하는 그 모든 것들을 갖다가, 어? 설명을 해라. 그럼 토론하겠다. 그 다음에 네 정책은 말이야, 뭐 국토보유세니 뭐 양도세니 뭐 기본소득제니 이런 것들을 매일매일 바꿔나가는데, 어? 그게 왜 변했는지 충분히 설명하라. 그러면 토론하겠다. 이런 개소리가 나와. 개소리가, 헛소리가. 그래서 토론을 원하는 거예요, 국민들은. 그죠? 대장동 특검 그럼 토론해봐라, 너희 둘이. 그죠? 그럼 이재명이가, 어? 아침 저녁으로 며칠 있다가 막 뒤집고 여반장까지 뒤집는 그 어, 정책에 대해서 그러면 윤석열이 네가 이재명을 공격하면서 토론해봐라. 어? 또 이재명 의혹, 뭐 대장동 의혹, 뭐 김부선 의혹, 또 뭐 요새 아들 문제를 갖고 너무 아들의 수시 입학을 또 국힘 그 꼴통들이 갖고 나오는데 그것도 헛발질이야. 응? 그건 윤석열이하고 국힘 쪽에서 엄청나게 타격이 와요. 이, 그 이재명의 아들 이동호의 그 수시 입학 문제.
그 공부를 잘했다잖아. 그리고 모든 게 일 등급이었다잖아. 어? 재수한 걸 갖다 삼수했다 그러고 이걸 또 빨아먹어요. 늙은이들이, 쓰레기 우파 유튜버들과 틀니들이. 황당해나 그런 거 빠는 거 보면 아주 헛발질만 해. 그런 거 설명해라. 그런 거 토론하겠다. 이게 말이 되냐고요. 토론을 해. <coughs> 토론을 해서 윤석열이가 말한 너가 말이야. 어? 대장동 특검 밀어붙이고 해. 토론해서 이겨. 그 다음에 이재명 의혹이 충분히 설명하지 않으니까 그것도 이겨. 토론해가지고. 정책이 어? 조변석개 하는 것도 네가 해가지고 이겨. 그래서 토론을 하라는 거죠, 국민들은. 쌍티비가 그, 그, 그 경제티비도 아니야. 그 잠깐 봤는데 그 크게 전문가들도 아니야. 주식 부동산 이런 거 가지고 유튜브가 돈 벌어먹는 애들인데 이재명이는 백육십만, 백칠십만이 나오고 윤석열은 백이십만 정도뿐이 안 나와서 조회수가. 거기서 판정성을 이재명이가 한 거야. 그거 들어가 봐요. 응? 그러니 국민들은 지금 이재명 이십오 퍼센트, 윤석열 이십오 퍼센트 안 돼요. 이십팔 일 오늘 현재 이재명이가 사십 퍼센트를 뻗겨버려요. 지지율을. 어? 윤석열은 삼십 퍼센트 왔다 갔다 하고. 그러면은 진보 보수 핵심 이십오 퍼센트, 아 진보 이십오 퍼센트, 보수 이십오 퍼센트 핵이면 나머지 오십 퍼센트들은 어? 부유하고 유동적인 그 선거권자들이죠. 그렇죠. 그들은 너희가 토론을 하고 너희들이 어떤 짓을 하고 어떤 말을 하고 어떤 미래를 구상하는지 토론으로 보겠다는 거죠. 윤석열이 지금 이게 토론을 빼는 것은 오십 퍼센트를 날리겠다는 거야. 완벽한 패배가 들어가는 구조가 나와요. 지금 구도가 나와요. 이재명을 칭찬하는 게 아니라. 그죠? 토론 세 번만 하겠다. 법정 토론. 어? 그래가지고는 안 돼요. 윤석열이가 우리 경선 때 유승민, 홍준표가 토론하자 그럴 적에 질질 끌다가 토론하려고 면담회로 합시다. 면접회로 합시다. 그러다가 토론 들어가서 솔직히 말하면 조질나게 깨졌죠. 응? 국민들은 홍준표를 많이 찍었죠. 그죠? 근데 당원들 널딱 틀딱들 틀리들 윤핵관들이 동원된 지역 당협위원장들이 동원돼가지고 윤석열을 어거지로 당 후보로 만들었죠. 그죠? 근데 일반 국민들은 국힘 당원이 아니라는 거야. 국힘 당원 사십, 오십만 명뿐이 없어. 그죠? 그 민주당원 애들 한 백만 명 돼. 그러면은 사천팔백만 명 이상이 너희 토론하라는 거예요. 응? 나는 국힘당원도 아니고 민주당원도 아니야. 사천팔백만이 토론을 하라는 거야. 이걸 피하는 윤석열은 골로 간다.
너무 할 말이 많아. 너무. 지금 이걸 찍는 시간이 새벽 한 시인데 목이 갔잖아요. 너무 할 말이 많아. 어? 한심한. 토론은 민주주의의 꽃이에요. 뭐 신발 한 짝을 사도 비교를 한다. 이쪽 이쪽 비교를 한다. 어? 이게 재명이가 한 말이고, 반장 선거도 토론을 한다. 초등생도 한다. 토론은 민주주의의 꽃이고 토론을 안 하는 후보는 대통령의 자격이 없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윤석열 이런 꼴통이 토론도 안 해. 어? 정책도 제대로 몰라. 그냥 완력으로만 말이야 국힘을 장악하고 이준석을 쫓아냈어. 대독재자가 돼요. 소통? 자기하고 술 많이 마시는 놈은 소통이 돼. 근데 술 안 마시고 밥만 먹지 않으면 소통이 안 돼. 독재자가 될 확률이 굉장히 많아요. 응? 그리고 지금 어제 같은 경우도 이십구일 날 방송할 거니까 이십팔 일 날도 청년 간담회도 비공개로 돌려버려. 청년 간담회도 비공개로 돌려버려. 이런 게 무슨 대통령의 자격이 있어. 청년표가 지금 중요하다고 맨날 말하면서 청년 간담회는 지가 실수할까 봐 안 해. 그리고 이준석이가 튕겨나가고 나서 이준석이가 복주머니를 많이 놔두고 나왔어요. 홍보미디어 본부장이었죠. 어? 홍보미디어에서 전략적으로 많이 풀어나오고 나서 전술을 구사하고 나왔어. 하나씩 하나씩 까가지고 써먹으려고 그러는데 쫓겨났어. 어? 그걸 지금 윤석열이가 써먹고 있어요. 이준석이가 홍보미디어로 하나씩 하나씩 해놨던 거를. 그런데 아무 효과도 못 보고 있죠. 그죠? 아이디어를 줘도 콘텐츠를 줘도 윤석열이나 윤핵관 이 꼴통들은, 꼰수기들은 이용할 줄을 몰라요. 토론을 회피하는 이 법정 토론만 하면 안 돼요. 어? 유일하게 박근혜만 법정 토의를, 법정 토론을 했는데, 어? 지금 윤석열이가 그 방법을 통해서 가려나 본데 그래가지고 깨꼴락돼요. 상대는 이재명이고, 어? 민주당이 또는 세대 변화가 박근혜가 대통령 당선될 때보다 현격하게 변해 있어요. 문화 콘텐츠가. 요새 모두 에스엔에스나 인터넷으로 움직이는 사회예요. 오 년 전하고 아니 십 년 전하고 엄청난 경청지동의 문화 변동이 일어났어요. 윤석열이 걸로 가요. 보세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토론을 안 하는 놈이 어디 있어? 민주주의 사회에서.